어두운 세상 망망하며 살 길 찾던 이 죄인 사랑하는 주님 품에 사는 길이 여기 있었네. 나와 같은 죄인도 용서하신 주님 사랑 너무나도 고마워서 눈물만 흘립니다. 환난 고통 몰려와도 나는 두려움이 없고요. 근심 걱정 사라지고 주님 주신 평화 넘치네. 인생 사는 험한 길 주님 찾으러 하시니 의심할 것 없는 이 몸 주만 의지하옵니다. 어디인들 못 갈 소냐 무엇인들 못하리요. 아버지와 동행하며 고생길도 낙이 되리네. 감사한들 갚을 소냐 무엇으로 갚으오니 드릴 것이 무엇인가 이 몸밖에 없습니다. 눈물 흘려 애통하는 이 죄인의 하소연은 세상 그의 어느 사람 이렇게 고마울까. 물과 피 흘리면서 하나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이 죄인을 찾아주시나이까. 세상이 좋다 해도 주님만 못하고요 부모 형제 좋다 해도 주님 사랑만은 못하네. 부처 같은 인생은 주의 길만 달리니 내 손 잡아주옵소서. 주만 좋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1장에 19절부터 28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19절부터 28절. 자, 다 준비됐죠? 1장에 19절입니다. 19절부터 28절까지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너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너가 엘리야나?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나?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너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거. 광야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죠. 홍수란 그렇잖아요. 비가 많이 오면 홍수가 오잖아요. 홍수란 방향을 정하지 못한 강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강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방향이 없으면은 그 주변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목적과 방향이 없으면 혼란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는 꼭 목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목적이 섰으면 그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그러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면은 하나님께 반드시 쓰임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인생의 목적과 방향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사명을 붙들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을 사람을 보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뭘 하냐면 너가 누구냐라고 묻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뭐래요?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들에게 주목받는 상황에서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앞에 쫙 있어서 주목받는 상황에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님을 명확하게 밝혔어요. 19절부터 20절을 보니까 나는 명확하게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하고 밝혔어요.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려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예. 우리도 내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도 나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도 하나님께 받은 사명 자체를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세상에 드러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명자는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될 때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자신의 사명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한은 스스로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묻는 사람들에게 뭐라 대답했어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했잖아요. 자, 23절에 보니까 요한이 스스로 당신 누구냐고 묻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했어요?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하니라. 그렇게 했어요. 요한은 자신의 역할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힐 수가 있었어요. 나는 그리스도 아니라는 것을. 사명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사명의 그 범위를 넘어서는 욕심을 멀리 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의도 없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에만 충실한 성도가 진정한 사명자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들은 요한에게 그리스도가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푸냐고 물었잖아요. 자, 25절에 보니까 또 물어 이르되 너가 만일 그리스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고 그랬습니다. 요한의 신분과 그 역할에 대해 의심이 가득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요한 보고 아니 선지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푸냐고 자꾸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은 이런 사람들의 판단과 상관없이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자신의 사명을 묵묵하게 이어갔습니다. 묵묵하게 아주 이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받은 권세와 사명을 무겁게 인식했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권세 안에서 당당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권세 안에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줄 믿습니다. 자, 세례 요한의 자신의 뒤에 오실 분이 진정한 그리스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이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진정한 그리스도라고 밝혔어요. 자, 26절에 보니까 26절, 27절 한번 볼까요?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했어요. 네. 자, 자신의 사역이 아니라 메시아를 드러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내 사역이 아니고 메시아 노력, 그리스도. 그래서 성도의 그 궁극적 목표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내가 뭐 예수 잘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많은 곳에 교회를 세웠지만은 자신의 공로로 부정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강조하고 다녔던 것이에요. 주님의 은혜로 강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성도의 열심의 그 초점이, 여러분의 예수 잘 믿는 그 초점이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맞춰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신을 예수님보다 훨씬 낮은 위치에 두며 또 겸손함을 드러냈던 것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예수님의 그 발, 신발끈조차도 풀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고백했잖아요. 내 뒤에 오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위대한 사람이니까 내가 그 예수님의 신발끈도 조차 풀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낮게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고백했어요. 그 당시에는 신발끈을 푸는 일은 노예가 하는 가장 낮은 일이었어요. 신발끈도 묶고 신발 신으면 신발끈도 묶어주고 또 신발 신고 벗으려 신발 풀어줘야 되고 아주 노예가 낮은 노예들이 하던 일이었어요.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자는 항상 자신을 낮추고 그리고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겸손한 사명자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사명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자신의 존재, 목적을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높이고 소개하는 일에서 아주 두었던 것이었어요. 내 뒤에는 예수님 온다는 걸 요한은 알았기 때문에 내 자신의 존재 목적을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높이고 소개하는 일에 아주 몰두했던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꼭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인생의 방향과 그 목적이 분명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과 상관없이 담대하게 겸손하게 맡겨진 역할을 충실히 감당할 수가 있었어요. 자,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도 이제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만 드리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열을 시키지.